이상호 전 대통령실 행정관의 부산진구 1타 강사 산업은행 부산 이전 박형준 부산시장이 9월 17일 오늘 또 꺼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도 못했습니다. 부산의 미래는 과거가 아닌 새로운 균형발전 전략에 달려 있습니다. 그럼에도 민주당 정부가 부산을 홀대한다고 말하는 건 시민을 속이는 거짓 정치쇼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다릅니다. 한다면 합니다. 즉시 합니다. 성과를 냅니다. 산업은행 이전 대신 동남권 산업투자공사를 설립합니다. 지역 기업 스타트업에 직접 투자해 AI 바이오 해양 친환경 모빌리티 같은 미래 신산업을 키웁니다. 또한 2차 공공기관 이전을 공식화했습니다. 부산에 더 많은 공공기관을 유치해 지역 경제와 청년 일자리를 살릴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재명 정부의 5극 3특 국가균형 발전 전략입니다. 수도권 1극 체제를 깨고 부산을 동남권 성장 거점으로 만드는 길입니다. 부산의 미래를 발목 잡는 건 민주당이 아닙니다. 진짜 발목 잡는 건 박형준 시장의 낡은 거짓 정치입니다. 다양한 경험, 유능한 실력 이상호는 오직 시민과 함께 끝까지 뛰겠습니다.